군가를 부르면 전우애가 생기고 군인 정신도 높아지곤 하죠. 육군이 장병들의 정신전력 강화의 일환으로 제10회 육군 군가합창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7일 계룡대 대강당에서 결선대회가 열렸는데 현장을 노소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얘들아! 이거 우리 아빠 편지 너가 꼭 전해줘. 안 돼!
지난 7일 계룡대 대강당에서 제10회 육군 군가합창 경연대회 결선이 치러졌습니다. 3월부터 부대별 예선을 거쳐 총 10개 부대가 참여한 이번 결선. 각 부대는 두 곡의 군가를 선정해 조화로운 하모니와 부대를 표현하는 퍼포먼스를 함께 보여줬습니다. 육군 제50보병사단 신병교육대대는 마스코트와 함께 랩과 화려한 안무를 통해 신나는 군가를 보여줬고,
동지들도 꼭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나 그리고 내 전우들이 지켜낸 자유로운 조국입니다. 앞으로도 꼭 지켜주십시오.
육군 제1포병여단 7포병단 108포병대대는 시대별 나라사랑 정신을 연출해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육군 군수사령부 종합보급창 3보급단의 군무원과 현역 장병이 함께 꾸민 특별한 무대까지 모든 무대에는 장병들의 정성과 노력이 담겨 완전히 하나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병들은 경쟁보단 함께 무대를 즐기며 호응하고 환호와 박수를 보냅니다. 장병들의 무대가 끝난 뒤 이어진 특별 공연은 평화의 하모니가 울려 퍼지는 대회 분위기를 더욱 무르익게 합니다. 군악 관계관과 민간 전문가 등 5명이 공정하게 심사를 진행했으며 음악성과 창의성을 기준으로 다뤘습니다. 다가온 결과 발표 시간, 대상의 주인공은 군무원과 현역 장병이 함께하는 무대로 보급대의 모습을 담은 육군 군수사령부 종합보급창 3보급단.
아직도 믿기지 않는데요. 저희 단원들 불철주야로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즐기자고 해왔는데 가끔 화도 내고 그랬습니다. 미안하고 너무너무 다들 고맙다, 행복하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19 상황으로 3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됐습니다. 육군은 앞으로도 장병의 정신전력 향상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대회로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예정입니다.
장병들이 부르고 싶은 노래가 군가였으면 좋겠고 또 그 군가를 부르면서 정말로 힘이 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의 수고로 이렇게 좋은 행사가 치러졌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장병들이 힘이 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행사라면 더 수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정적인 무대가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강하고 스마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10회 육군 군가 합창대회에 참여한 장병들은 순위에 상관없이 모두 군가를 통해 하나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방뉴스 노소정입니다.